쿠팡 일용직 노동자 퇴직금 미지급 사건. 그나마 이제 상식적인 한 부장검사가 있었기에 이것이 이제 세상에 알려지게 됐고 관심을 받고 있는 겁니다.
예.
엄희준이, 엄희준이 알지?
아.
엄희준이 사진 한번 올려줘. 엄희준이. 엄희준이는 진짜 이거 심각한 사람인데요. 엄희준은 이제 핵심 증거 다 빼고 쿠팡을 무혐의 처분했죠.
예.
그런데 부장검사는 지난 오월 엄희준 지청장 요자하고 그리고 요자 밑에 있는 김동희 차장검사를 직권남용, 허위 공문서 작성 행사 등으로 처벌해달라는 진정서를 대검에다가 이제 제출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검은 이 엄희준이, 엄희준이를 감찰하는 게 아니라 부장검사를 감찰했어요.
아우. 네.
심각하죠. 바로 그나마 양심 있는 부장검사가 국감장에 나왔는데 얼마나 그동안에 많은 고통을 받았는지 눈물을 쏟았습니다.
아, 우시더라고요.
예.
예.
문지석 검사, 그 장면 잠깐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정 대표께서 그 쿠팡의 그 취업규칙을 원상 복구 뒤늦게라도 한다고 해서 다행이긴 한데 지금 이 사건이 근로자들이 몇천 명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 여덟 명이 저희 사건에서 고소를 했고 그 중에 한 명이 항고를 해서 서울고검에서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검찰에서 저는 음, 기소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참고인 예, 진정하시고 예, 천천히 말씀하셔도 됩니다.
어, 사건이 음, 신속하게 확보가 아니, 회복이 돼서 어, <laughs> 사회적 약자인 근로자들이 그 이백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라도 좀 받을 신속하게 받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어, 부적 부적절한 행동을 했던 공무원들이 잘못이 있다면은 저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그의 잘못에 상응하는 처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문지석 검사님, 용기 있는 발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이 엄희준이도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많이 고생 많이 하신 것 같네 진짜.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엄희준은 그냥 보안 수사를 가지고 장난질을 한 게 아니라 지가 증거 자체를 조작한 사람이기 때문에 바로 구속시켜버려야 됩니다.
예. 아, 아 진짜 이거 심각해요.
예. 그리고 지금 보면 저도 말씀드리지만 좋은 공직자들이 아주 많아요.
음,
국민들을 정말 어, 섬기려고 하고 이 사람들이 이게 공통적인 문제가 뭐냐면 이런 사람들이 위로 가는 게 아니라 나쁜 놈들이 라인 타고 다 위로 가가지고 이 공직사회를 망치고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제가 이번에 국감하는데 고위공직자들이 저한테 부탁을 한 게 있어요. 우리가 민주당 편이 아니어도 예를 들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어요. 근데 정말 뭐 자기들이 너무 평생 하고 싶던 좋은 정책들을 해서 열심히 하면 저쪽 국민의힘 정부가 들어서면 탈탈 털어가지고 괴롭히고 옷 벗기고 막 장난이 아니었대요.
음,
근데 왜 민주당은 집권하면 우리를 보호까지는 안 하더라도 그 나쁜 짓을 한 애들을 그렇게 내버려 두냐 이거예요.
음, 아, 예.
그래서 제발 이번만큼은 그렇게 악행을 저질렀던 애들은 단호하게 좀 쳐주고 선량한 공직자들이 중심에 서서 일할 수 있게.
네, 네,
저 부장검사가 얼마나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었겠어요. 저런 분들이 한둘이 아닐 거라고요.
그렇습니다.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다 저런 마음으로 일을 해요.
아,
그러나 소위 특수통이 돼가지고 정치검사 돼가지고 온갖 좋은 자리 다 차지하고 가는 그 인간들이 지금 검찰개혁 논의까지 나오게 만들어버린 거라서 저는 요번에 이 문검사님이 저 눈물을 절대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고
네.
예.
저걸 계기로 확실한 개혁을 해야 된다. 공직개혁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